지역문화 양성과정 6기 김우락입니다. 제가 하고 있는 실습과정의 프로그램은 대청계곡을 기록하다입니다. 이 대청계곡이 좀 오래전부터 좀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하면서 시민들의 휴식처인데요. 여기에 대해서 기록이 지금 없어가지고 기록을 보존하고 또 후에 관광에 쓰고 문화에 쓰려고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거의 마지막 단계에 지금 인터뷰가 시작되었고요. 이번 그 대청계곡 주 그 골격은 상류에 있는 상전마을, 중류에 있는 그 계동마을, 하류에 있는 무계마을로 나누어서 인터뷰를 실시하였습니다. 오늘로서 상류 마지막 인터뷰를 한 셈입니다. 잘된 부분은 대청계곡에 대해서 구술을 해주는 면담자가 풍부한 지식과 이 마을의 내용들을 알고 있는 분을 만났을 때는 가장 좀 즐거웠고요. 조금 아쉬운 부분은 기록하고자 하는 포인트에서 조금 멀어져 있다 할까, 좀 모르는 분을 면담자로 정했을 때 조금 아쉬운 점이 좀 많았습니다. 그리고 면담자를 정하는 과정에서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 과정들은 본인의 바쁜 것도 있지만 여기에서 누가 이 지역을 또는 누가 자기 마을을 또는 대청계곡을 잘 알고 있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탐문 과정에서 조금 늦은 점이 있습니다. 다음부터는 이런 과정들을 경험 삼아서 좀 더 세밀하고 좀 더 알찬 인터뷰가 되어서 이 대청계곡 기록이 완전하도록 노력할까 합니다. 상당히 지금 그 자기가 살고 있는 마을을 인터뷰하고 기록한다니까 참여자들이 반응이 좀 뜨거운 편입니다. 다들 그 나이가 드신 분들이 주류인데요. 이분들은 알고 있는 것들을 인터뷰에 내놓는 자세가 좀 열성적이었고요. 뭐 인생이 그렇게 많이 남아있지 않다고 생각을 하신 건지 모든 것을 다 인터뷰에 응하려고 하는 그런 자세가 기억에 남습니다. 저희가 답사를 다니는 그룹이 있습니다. 그룹의 답사 탐방대장을 맡은 지가 5년이 되었는데 항상 이 대청계곡이 늘 기억에 남았습니다. 저 위에 보면 불모산을 해서 군부대가 있고 중간에 채석장이 있고 또 중간에 그 산길, 옛날 그 스님들이나 신도들이 넘어가는 그런 산길도 있고 또 고갯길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이게 옛날 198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조선식 보부상이 걸어갔던 길들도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성도 있고 특히 지금은 이 지역이 시민의 휴식지로서 되어 있어 가지고 부산에서 많은 사람들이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곳을 꼭 과거와 현재와 기록을 해두어서 미래를 위해서 꼭 기록을 해둘 생각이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기회에 프로그램을 한번 응모를 하게 되었습니다. 조금 독특한 아이디어를 했던 보성여관 이런 데는 아이디어 개발과 아이디어 확장에 도움이 되어서 조금 다음부터는 저런 대청계곡을 기획한다면 지금보다 좀 더 독특하면서 조금 개성 있는 그런 아이디어로 기획을 하고 싶은 생각이 그 사람 강의를 들으면서 머릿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깜짝 놀란 게 이 강의를 오시는 그 선생님들, 강의 내용들이 조금 좋았다고 할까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강의도 있고 이런 어떤 측면의 프로그램도 있구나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 어떻게 선생님들을 저렇게 섭외를 했지 이런 생각을 좀 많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이런 과정들이 좀 더 활성화되고 좀 더 많은 사람들이 기획자가 여기에 참여했으면 하는 그런 개인적인 바람도 좀 있습니다. 저도 전번 현장 실습 갔을 때 위에 4기도 오셨고 5기도 오고 뭐 3기도 와서 자기들은 참 이렇게 대면을 하게 돼서 자주 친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저희들은 뭐 이렇게 마스크 쓰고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되니까 좀 서먹서먹한 거는 있습니다. 조금 기회를 시간을 봐가지고 우리 모임도 조금 활성화되고 자주 볼까 하는 생각으로 많이 가지고 있고요. 좀 더 모임이 활성화돼서 지역문화 전문가 과정이 좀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상적으로는 문화의 다양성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각 분야들을 기획자들이 좀 더 다양성 측면에서 기획을 해서 문화의 그 다양한 모습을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미 이렇게 그 지역을 기록하는, 지역 문화를 기록하고 보존하고 전승하려고 하는 부분에 많이 치우쳐져 있고요. 그렇게 일을 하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공부도 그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른 데 다 신경 쓰기에는 제가 시간 여유가 없어서 기록물에만 좀 전념을 해서 지역 문화가 좀 더 전승되는 데 일조를 할까 합니다. 몇 년 전부터 많이 생각하다 근래 이 과정을 입문하면서 이제 생각이 완전히 굳어졌습니다. 김해 지역의 문화와 예술의 부분들을 기록에 전념을 해서 즉 지역 문화 아카이빙에 좀 전념을 하고자 합니다. 지금은 기록물이 김해에서는 좀 부족하고 또는 소실되었고 또는 많이 훼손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런 것들을 일일이 찾고 복원해서 김해의 문화의 원형을 조금 찾고 싶은 그런 일을 하고 싶습니다.